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소아클랜의 수탁님. 야, 역도 소아클랜인가요? 예, 명문 소아 참 스마도 많습니다. 예, 왼쪽으로는 네크론 삼 대 고수 중 한 명이라고 이제는 예, 당당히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예, 네크론 고수 파워칸님. 네크론 대 스마 경기 보도록 하죠. 근데 이분 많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laughs> 예, 뭐 This is 스티커. 하, 음, 음, 소리만 질르죠. 예, 레오나, 예, 레오니다스 왕. 당혹스러운, 예, 당혹스러운 그분, 예, This is 스티커.
Scouts reporting for duty.
답이 없습니다. 예, 왼쪽으로 파워카님의 네크론. 아, 깃발이 없죠, 참. 소개시켜드릴 게 없는 네크론. 음, 매번 착각합니다. 예, 왼쪽으로 파워카님 초반 build order 벌레 세 마리에서 warrior 셋, 그리고 모노리스, 아니 모노리스가 아니라, 예, 죄송합니다. Summoning Core. 예, warrior를 강화시킨 다음에 예, 네, 네크론 warrior 중심으로 일단 예, 전략을 잡은 듯 하고요. 자, 오른쪽으로 스페이스 마린의 플레이가 지금 예, 네크론의 발전 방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칠 거라 생각이 되네요. 이건 또 뭐야? <laughs> 이젠 스마랑도 예, This is Space Marine. 아, 스마르타.
Defending objective.
참 당황이, 예, 당황, 당황스럽네요. 예, 뭐 포스 커맨더 얼굴 저 왕으로 바꿔주는 막 스킨 같은 거, 예, 뭐 기대해 보겠습니다. 해외에서 만들 수도 있어요, 충분히.
Scouts awaiting orders.
예, 워해머는 그 쓰리디 게임이다 보니까 예, 유닛 스킨이 많이 나오거든요. 누 만들었을 것 같기도 한데 찾아보면,
Scouts in position.
예, 나중에 찾으면 설치하고 중계하도록 하죠.
I command in the name of the Emperor.
예, 스마르타. 예, 오른쪽으로 지금 수탁님, 예, scout marine 한 마리 정찰 들어가는군요. 하지만 네크론은 정찰에 구애치 않습니다.
Defending objective. Area secured.
왜냐면은 바깥으로 안 나오거든요. 특히 이런 파워카님 스타일의 네크론은 집안에 박혀가지고 발전소만 올리는 타입의 네크론이기 때문에 예, 너무 조용히죠. 스카웃이 아무리 돌아다녀도 예, 적의 지금 움직임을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예, 디스당해서 나간 거 아닌가? 뭐 정말 낚시하기 참 좋은 종족이기도 하고 네크론. 예, 집안에 짱 박혀서 지금 미동의 움직임도 없는 네크론. 스페이스 마린 입장에서라면 뭐 이런 상황이죠. 예, 지금 발견이 안 됩니다. 적의 앞마당에서도. 자, 왼쪽에서 파워카님 네크론 warrior 두 분대째. 자, 깃발 먹히는 거 더 이상 볼 수 없죠. 예, 산, 삼 보 나가고요. 예, 지금 뭐 발전소 건설에 여념이 없습니다. 무조건 발전소 만드는, 예, 마, 만들고 보는 파워카님. 자, 그런데 반대편에, 아, 그분이 왔군요. 포스 커맨더. 아, 스마르탄가요? <laughs> 예. 혼자서 리, 혼자서 오벨리스크, 예, 충분히 깨죠. 지금, 예, 벌레들 당장 일 정, 예, 일 중지하고 저 건물 고치지 않으면은 그대로 깨집니다. 아, 열심히 깨는 것 같아요, 너무. 아, 벌레들 고치러 오지만, 예. 근데 딱히 건물 깨기도 애매하고, 지금 수탁님이, 예, force commander 보낸다고 해도, 예, force comman, 예, warrior랑 놀기도 좀 애매하고요. 예, 몸값을 생각해본다면은 쟤네 다 공짜인데.
예, 오른쪽으로 Space Marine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Area secured.
아, 깃발 점령하고 벌레가 바로 역으로 뺏어버리는 모습. 파워칸님, 예, 능동적으로 대처하고 있고요.
Area secured.
스카우트 깃발 견제에 대해서 예, Force Commander 칼로는 안되니까 권총 뽑은 다음에 예, 원거리에서 살짝 괴롭히면서 오벨리스크 계속 쏴주고 있습니다.
On alert, brothers. The enemy must be nearby. My faith is my shield.
거슬리죠? 예, 데미지 작아도. 예, 이렇게 슬슬 서로 서로의 신경을 건드리는, 음, 초반에 예, 별로 시덥지 않은 전투들, 예, 보시는 분들 약간 지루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병력이 어느 순간에, 아, 잠깐 잠깐 잠깐, 예, 아, 수창님, 아, 병력이 너무 적다 했더니, 아, 요것도 신선하네요.
Scouts here. Yes, my lord. Yes, my lord.
예, Space Marine 오랜만에 등장하는 저격수 build. 예, 스카웃, 예, scout sniper build입니다.
Scouts awaiting orders.
아, 전부 뭐 이거, 예, 지금 cash 질렀나요 지금? 그 써던 저격총 이름 뭐지?
Scouts in position.
그 티알지인가 티에스지인가? 예, 되게 비싸던데. 전 돈 없어서 한 번도 못 써본 총이거든요. 이거 지르는 사람들 보면 참, 예, 이해가 안 된단 말이야.
Scouts ready. Yes, my lord.
예, 질렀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비싼 총이에요, 이 게임.
Yes, my lord.
이 게임에서 몸값이랑 거의 맞먹는 총이죠. 예, 스카웃. 예, 일개 정찰병을, 예, 뭐, 보병, 예, 대보병전 절대, 예, 절대 강자로 만들어주는 이 뭐, 아, 저격총 맞고 일어났다 또 죽고. 자, Force Commander가 밀어주고, 저격, 지금 저격수, 어, 예, 너무 깊이 들어왔습니다.
Beware the alien, the mutant.
파워카님 이런 상황이라면 오벨리스크 업그레이드 찍어가지고, 자, 대놓고 저격인가요? 예, 숨줌이에요, 이거?
Walk softly and carry a big.
예, 좋습니다. 뭐, 어찌됐든.
Scouts awaiting orders.
아, 그냥 안면에다 대고 쏘네요, 예. 저격총 한번 터질 때마다 바로 모랄빵이, 아, 근데 모랄빵은 안 나네요, 또. 지금, 지금, 아, 저격수 관리 필요합니다. 예, 거리 벌려야 돼, 거리 벌려야 돼요.
Scouts awaiting orders.
Wraith 등장.
Scouts here.
곤란합니다. 예, 저격수 빠져야죠. 예, 이런 적들은 저격총으로 맞추기 대단히 어렵죠. 아무래도 Wraith. 예, 원거리 회피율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저격총 아무리 쏴도 안 죽습니다. 자, 도망가는 길에 Wailing Terror 파워카님, 예, 센스 좋고요.
Scouts awaiting orders.
예, 저격수 build 이거
At your command.
He who stands with me shall be my brother.
아무래도, 예, 지금 피해가 좀 있겠는데요. 자, 근데 Force Commander artifact가 바뀌었죠. 예. 예, 지금 무심코 지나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이거 돈 주고 사는 업그레이드입니다. 아, 예. Armory에서 Force Commander, 예, 예, 무기 업그레이드 망치로 바뀌었고요. Demon Hammer stun율이 오십 퍼센트죠, 무려. 예, Demon Hammer 저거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이번에 패치되고. 자, 예, Wraith 상대하기에는 Assault Marine 등장 좋습니다. 예. 저, 예, 근거리 유닛은 근거리 유닛으로 잡아줘야죠. 그리고 망치로 한 대 stun 날려주고. 아, 피하나요? 피하나요? 저격수들 자꾸 그만 피하고.
Scouts awaiting orders.
예, 저격수들이 지금, 아, 컨트롤 좋습니다. 이렇게. 예, 망치로 날려버리는 모습. 자, Assault Marine Force Commander 다시 전방. 그리고 저격수, 예, 폼 잡고요.
Scouts in position.
쏘고 쏘고. 예, warrior들 피해가 클 거예요. 지금 이대로면. 야, 텔 타고 빠지죠, 바로. 예, 좋습니다. Force Commander.
What would you have me do?
Scouts here.
예, 다시 전진하는 저격수 네 명, 그리고 Assault Marine 하나, Force
Scouts in position.
Beware the alien.
Commander 하나. 예, 소수의 병력으로 아주 잘 처리해주고 있습니다, 적들.
Yes, my lord.
Assault Marine 그대로 날아가는, 근데, 근데 지금 제 예상이 맞다면은, 예, 지금쯤, 예, Wailing Terror 충전이 끝났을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 건물에서 한 번 더 번개 맞으면 저격수 되면 다 죽을 수가 있어요.
Scouts in position.
예, 좀 생각할 문제입니다. 여기서 공격을 한다는 거는, 아, 외태 또 나왔죠. 이런 거 안 좋거든요. 예. 이런 총 죽지도 못하고, 참. 예. 수탁님, 예, cool time 예상 못했습니다. 마법 cool time. 어느 정도 머릿속에 타이머를 그리면서 진행할 필요가 있어요. 네크론 상대로는 폭살당했죠, 저격수들? 엄, 근데 진짜 다 죽었나요? 한 명도 안 남았나요? 아, 당혹스럽군요, 예.
I await your instructions.
At your command.
Assault Marine 하나, 그리고 예, 망치 들고 있는 Force Commander 하나. 저격수가 없습니다. 예, 수탁님이 모든 자금을 투자했던 바로 그 저격수. 자, tier 투 상태 현재 예, 수탁님 체제 이제 저격수 체제 포기할 때가 된 것 같죠? Grey Knight 나오고 있고요. 자, 파워칸님은 이제 방어가 끝났고 네크론 예, 공격할 차례입니다.
The enemy is attacking.
네크론, 네크론 턴
Praise the Emperor and strike down his foes.
At your command.
등장했군요.
Suffer not the witch to live.
예, 황제를 찬양하라 Grey Knight. 예, 단 세 기 얼마나 전투력이 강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네크론 Warrior 상대로.
What is your order?
자, Assault Marine 두 분대. 아, power weapon 업그레이드 끝나니까 Assault Marine 분대장이 파워, 예, power sword를 들고 있네요.
We stand ready.
그 Force Commander가 원래 쓰고 있던 그 장난감 칼. 저 데미지가 괜찮습니다. 예. 자, Plasma Pistol로 설치한 걸로 봐서 포스 커-, 지금 Space Marine의 리더들이 굉장히 무장이 잘 된 듯 하고요.
Today the enemy shall know fear.
정예병 컨셉이죠. 자, 근데 Force Commander, 예, 지금 예, 저 번쩍번쩍 빛나는 망치 들고 혼자 돌아다니면 안 되죠.
Today the enemy shall know fear.
아, 혼자 이러는 것보다는 지금 전방에서 어려운 상황을 지금 묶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아, 그거 아닌가요? Assault Marine과 Grey Knight만으로 막을 수가 예, 있나 봅니다.
Our faith makes us strong.
지금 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니까 예, 반대편 Force Commander 망치 몇 번 휘둘르니까 지금 Obelisk, 예, 자, 지금 저격수의 원수, 예, Wailing Terror 발사한 Obelisk, 예, 망치로 철거하고 있고요.
Today the enemy shall know fear.
대건물 데미지가 환상이네요. 예, 콩벌레가 좀 미리미리 고쳐주면 좋겠지만 파워칸님 지금 전방에 Warrior 컨트롤에 모든 게, 예, 모든 신경이 곤두서 있다 보니까 아, 밀어내네요.
Under fire! Demons and heretics will fall before us.
예, Flayed One 이용해가지고 Assault Marine 모랄빵 내버리고, 자, Grey Knight는 두 마리 포위된 상태 Warrior에게 밀립니다.
Demons and heretics will fall before us. To battle.
이 Force Commander 없이는 역시 지금 전방을 막아내기 어렵죠, 상황. 아, Wailing 사용했나요?
This day shall be a glorious one for the Imperium.
하지만 영웅에겐 데미지가 안 들어가죠, Wailing Terror. 예, 무너졌고요, Listening Post.
What is your order?
자, 지금 예, 전방까지 도착합니다. 수탁님, 예, Listening Post 기관총이라도 설치됐으면 좋으련만. 예, 뭐 그런 대비 없고요. Force Commander, 예, 달릴 때쯤이면 건물이 불타있을 것 같은데요.
While the enemies of the Emperor still draw breath, there can be no peace.
이대로 무너지나요? 아, Warrior 숫자 많아요. 파워카님, 예, 막대한 양입니다, 병력. Space Marine은 물량을 좀 믿을 필요가 있는데, 아, Chaplain.
Direct us to the under fire.
예, 너무 정예 컨셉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 Space Marine, 이거?
I await your instructions.
예, Listening Post 깨고 있고요, 현재. 예, 첫 번째 Listening Post는 어차피 막을 방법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손을 띈다고 생각하시는 듯 합니다. 뒤쪽에 가드 타워라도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듯 합니다만, 수탁님, Servitor, Servitor, 예, 최악의 상황이에요.
Here to serve.
지금 Barracks, Barracks를 방패 삼아가지고 가드 타워를 박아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막으려면 Assault Marine 두 분대 목숨 걸고 tele, 예, 목숨 걸고 점프.
Marine squad deployed at your command.
예, 문제는 Flayed One이 있다는 거. 예, Flayed One 보자마자 바로, 예, 겁에 질려버리는 Assault Marine들 얼마나 대응할 수 있을지는, 예, 미지수.
I am the Emperor's will made manifest.
Flayed One 세 분대고요. Flayed One 세 분대. 자, Chaplain 등장했습니다.
Your wise counsel.
아, 다행이네요. 제 타이밍에 등장한 Chaplain, 예, Healing Aura 뿜어주면서 네크론과 난전을 벌이고 있는 Space Marine.
We are Fear not.
아, 예상대로 모랄빵 한 번, 예, 한 번은 모랄 채울 수 있죠. 하지만, 예, rally skill 써가지고 사기 북돋아 주고요. 예, 그동안 Chaplain과 Force Commander, 예, 막대한 전투력으로, 예, 네크론 Warrior들 휩쓸어주고 있습니다.
Faith is purest when it is unquestioned. The enemy must be
자, 텔 타고 빠지네요. 예, 네크론, 예, 네크론 Warrior들이 빠지면서 Flayed One만 고립된 상황. 자, Space Marine 기회입니다.
We stand ready.
예, Space Marine.
This day shall be a glorious one for the Imperium.
자, 망치로 날려버리고 이런 놈들 업그레이드 상태 좋기 때문에 충분히 이길 수 있어요, 지금.
Beware the alien.
예, 포커 망치로 한 마리 잡고.
예, 지금 채플린 상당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 예, 플레이드한테 죽습니다. 이러다가 달려서 빠져야죠. 예, 빠지고, 빠지고, 플레이돈, 아, 사나요? 채플린, 채플린 체력 십팔, 십, 이십이. 아, 좋습니다. 삽니다. 이러고 에프칠 누르고 권총 쏴 제끼면은 참, 저 좀비 입장에선 난감하거든요. 채플린 살아났습니다. 예, 힐링 아우라 계속 주고 있고요. 그런데 플레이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Force Commander도 살아있고요. 지금 달라붙으면 안 돼요. 그런데, 예, 컨트롤 깔끔해야 됩니다. 에프칠 누르고 마이크로 컨트롤 없으면은 여기서 밀리거든요. 아, 예, 파워카님이 반대로만 클릭해도 좋을 텐데, 채플린이 피가 빨리 차네요. 예. 예, 상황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네크론 워리어 집에 간지라 했더니 다시 걸어오고 있고, 이번에 풀업그레이드 상태 파워카님. 예, 점점 더 파워풀한 네크론. Space Marine, 예, Space Marine, 예, 처리하는 속도보다 적들이 몰려오는 속도가 더 빠르네요. 한 번 더 옵니다, 네크론. 예, 남아있는 그레이 나이트 다섯 명. Assault Marine, 예, 원거리 공격하면서 계속 시간 끌어주고 있지만 Flayed One 그 숫자가 끝이 없어요. 예, 계속 계속 몰려오기 때문에. 예, 뒤, 건물 뒤에 숨어가지고 heavy bolter 쏘는 marine들 참 눈물 나죠, 상황. 예, 그레이 나이트 손톱에 할킨 채로 죽어버리고 barracks 앞에서 Assault Marine 전멸당하고요. 점프 타고 빠져야죠.
Ever vigilant.
예, 이대로 끝나는군요. 지금 수탁님의 Space Marine 더 이상 버티기 어려워 보입니다. 파워카님 네크론 너무 많아요.
Under fire at your command.
예, Assault Marine 전멸. 아, 비참하네요, 정말. 예, Flayed One, Flayed One 그 숫자 줄지 않고 계속 계속 reinforce 찍으면서 수탁님한테 압박 결국 버티지 못하고 수탁님 지지를 치고 마는군요. 예, 채플린과 Force Commander 둘 다 살아가지고 끝까지 버텼습니다만 네크론에 몰려오는 저 물량을 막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